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KOI 이천십사 고등부 금광 문제를 풀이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문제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황금의 땅을 가진 나라에 금광이 있고 해당 금광들은 좌표평면 위에 점으로 존재합니다. 각 금광은 개발할 때 얻는 이득이 더블유아이가 있는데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파란 직사각형을 잡을 수 있고 해당 직사각형 안에 있는 모든 금광들은 개발된다고 합니다. 이때 직사각형 구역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최대 이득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금광의 개수는 최대 삼천 개이며 각 금광의 좌표 엑스, 와이 모두 영부터 십의 구승 안에 존재합니다. 각 금광을 개발했을 때 얻는 이득 더블유아이가 가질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십의 구승부터 플러스 십의 구승입니다. 문제를 풀기 전 몇 가지 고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직사각형의 R을 엑스 원, 엑스 투, 와이 원, 와이 투로 표현하겠습니다. 이때 R의 범위는 엑스 원 이상, 엑스 투 이하, 와이 원 이상, 와이 투 이하입니다. 첫 번째로 엑스 원, 엑스 투, 와이 원, 와이 투의 후보로 모든 좌표를 두어야 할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본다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답에 영향을 주는 곳은 금광입니다. 따라서 금광의 위치인 엑스, 와이를 제외한 나머지 엑스, 와이 값은 사실상 경계선인 엑스 원, 엑스 투, 와이 원, 와이 투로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좌표 압축을 해도 무방한가입니다. 좌표 압축이란 입력으로 주어진 X 또는 Y에 대해 재정렬하여 숫자를 다시 매기는 것입니다. 이 또한 잘 생각해 본다면 무방하다입니다. 상대적인 위치만 중요하지 실제 좌표의 절대값은 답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앞에서 고찰을 했지만 여전히 문제는 어려워 보입니다. 몇 가지 상황을 한번 제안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직사각형의 R이 와이 원, 와이 투가 정해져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그림처럼 두 노란선 안에 있는 금광들만 사용 가능하며 같은 X값을 가질 경우 반드시 선택이 같이 되어져야 합니다. 제한된 문제에서 기본적인 풀이 방법은 X값으로 정렬한 후에 모든 쌍에 대해서 연속합을 다 구해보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의 시간 복잡도는 오더 n제곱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연속합에서 연속이란 성질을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설명하기 앞서 다음과 같은 가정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X좌표에 대해 좌표 압축을 하여 cost X에는 X값을 가지는 금광들의 이익의 합이 들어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좌표 압축을 했기 때문에 X는 반드시 n 이하라는 것이 보장됩니다.
자, 이제 잘 생각해보면 어쨌든 우리는 엑스 원 이상 엑스 투 이하를 잡았을 때 이득의 합이 얼마인지 궁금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n개의 금광에 대해 딱 반으로 나누었을 때 살펴보고자 하는 엑스 원, 엑스 투가 왼쪽에 모두 있을 수도 있고 왼쪽에 엑스 원, 오른쪽에 엑스 투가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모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왼쪽 그룹과 오른쪽 그룹으로 분리한 다음에 왼쪽 그룹에서 생성되는 모든 엑스 원, 엑스 투 쌍에 대해 연속합을 비교해 최대값을 구하고 오른쪽 그룹에서 생성되는 모두 엑스 원, 엑스 투의 쌍에 대해 연속합을 비교해 최대값을 구하고 머지 과정을 통해 엑스 원, 엑스 투가 각자 다른 그룹에 있을 경우를 잘 고려해 준다면 빠르게 최대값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할한 후에 값을 잘 갱신하는 방법을 Divide and Conquer 방법이라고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 더 구체적인 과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쨌든 left, right라는 구간이 들어오게 되면 left에서 mid, mid 플러스 일에서 right로 분할한 후에 각 그룹을 recursive하게 호출합니다. 그렇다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각 그룹에 포함된 경우들은 각 함수에서 고려 및 비교를 하여 최대 이익합을 리턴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중심을 지나는 연속 구간에 대해서만 고려를 해주면 모든 경우를 살펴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심을 지나는 최대 연속 합을 알고 싶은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왼쪽 그룹 내에서 mid에서 왼쪽 방향의 연속 수열 중에서 가장 큰 합과 오른쪽 그룹에서 mid 플러스 일에서 오른쪽 방향인 연속 수열 중 가장 큰 합만 알고 있으면 두 값을 더한 value가 중심을 지나는 연속 수열 중 가장 큰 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추가로 우리가 고려를, 고려해야 되는 범위는 반드시 mid와 mid 플러스 일을 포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계산의 편의를 위해 각 그룹에서 최대값뿐만 아니라 left, right에서 시작하는 연속 수열 중 가장 큰 합을 기록하면서 리턴하게 합니다. 식을 설명하기에 앞서 간단히 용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Lsum은 left, mid 사이의 모든 i에 대해 maximum sum i, mid입니다. Rsum은 mid 플러스 일 right 사이 모든 i에 대해 maximum sum mid 플러스 일, i입니다. maxsum은 말 그대로 해당, 구간, 해당 구간의 연속 수열의 합 중 최대값입니다. sum은 해당 구간에 포함된 모든 금강, 금광들의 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각 value를 계산하는지 conquer하는 과정에서 살펴보겠습니다. Sum은 당연히 left child sum 더하기 right child sum을 해주면 됩니다. Lsum은 L, left child Lsum과 left child sum 더하기 right child left sum을 비교하여 더 큰 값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Rsum 또한 대칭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Max sum은 두 자식 노드의 max sum과 left child의 rsum 더하기 right child의, right child의 lsum을 비교하여 제일 큰 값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구간에 대해 분할 정복을 해준다면 제일 처음에 시작되는 범위 일부터 n을 담당하고 있는 노드가 가지고 있는 maximum sum이 우리가 구하는, 구하는 답이 됩니다. 이때 시간 복잡도는 order n log n입니다. 만약 좌표 압축을 안하고 segment tree로 구현을 한다면 order n log 십의 구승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겨우 제한된 문제를 좋은 시간 복잡도로 풀었습니다. 하지만 와이 원, 와이 투 제한을 풀어버리면 시간 복잡도는 더 안 좋아집니다. 임의의 와이 원, 와이 투를 잡는 시간 복잡도는 order n제곱입니다. 따라서 총 시간 복잡도는 order n세제곱 로그 n으로 아직 티엘이입니다. 어떻게 더 줄일 수 있을까요? 바로 와이 투를 증가하는 방향으로 살펴보면서 divide and conquer 상태값들을 누적시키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와이 원을 베이스로 정해두고 증가되는 와이 투에 의해 추가되는 금광들만 업데이트함으로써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와이 원이 십이었고 와이 투가 십이었습니다. 그 다음 와이 투 값이 십육으로 증가된다면 이전 상태들의 값을 그대로 보존하고 y가 십육인 금광들만 갱신시켜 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개의 금광이 추가될 때마다 실제로 해당 금광이 위치한 하나의 cost x값만 바뀝니다. 그렇다면 기존 우리가 상태값을 가지고 있던 구간들 중에서 임의의 cost x가 포함된 구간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로그 n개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x의 범위를 좌표 압축을 통해 n으로 제한하였고 이를 계속 반씩 분할하여서 작업을 하였기 때문에 실제 cost x에 영향받는 구간은 로그 n개의 구간들 뿐입니다. 그럼 해당 구간들만 cost x에 따른 업데이트만 하더라도 전체 maximum sum을 구할 수 있습니다. 즉, 처음부터 다 생성하면 order n log n이지만 추가된 금광에 영향받는 구간들만 업데이트를 해준다면 order log n만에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 복잡도는 와이 원을 잡는 시간 order n, 그리고 와이 투를 하나씩 잡을 때마다 업데이트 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order log n, 이런 와이 투가 최대 n개 있을 수 있으므로 총 order n 제곱 log n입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서 실제 어떻게 작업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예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이, 팔, 이, 오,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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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십이, 오, 구, 칠, 마이너스 이, 육, 칠, 마이너스 일, 칠, 삼, 마이너스 일로 금광이 주어졌다고 하겠습니다. 입력 순서는 x, y cost로 생각하겠습니다. 이를 x값 기준으로 좌표 압축한 후 y값으로 정렬하였다고 하면 오른쪽과 같이 나열됩니다. 그렇다면 이를 기반으로 인덱스 트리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설명의 편의를 위해 현재 와이 원은 피 원 점 와이로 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초기 상태는 와이 투 equal 와이 원인 상황으로 칠, 이, 오 금광이 갱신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금광의 개수가 여덟 개이므로 좌표 압축을 한 x의 값, x값의 범위는 일부터 팔입니다. 따라서 인덱스 트리의 leaf node의 개수는 여덟 개이며 좌측부터 순서대로 일부터 팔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칠, 이, 오가 들어온다면 x값이 칠이기 때문에 칠을 포함하는 모든 구간에 대해 오라는 cost를 업데이트를 해줘야 합니다. 이때 기존 init value는 모두 영입니다. 실제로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인덱스 트리답게 일곱 번째 leaf node부터 parent를 따라 sum, lsum, rsum, maximum sum을 모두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그럼 위 슬라이드처럼 갱신이 됩니다. 그 다음 와이 투 값을 보겠습니다. 다음 와이 투 값은 삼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y 값이 삼인 금광이 두 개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적용한 후에 root의 maximum sum을 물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둘 중 하나만 선택한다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값인 이, 삼, 마이너스 일과 오, 삼, 마이너스 일을 동시에 살펴보겠습니다. 두 x의 값은 이, 이와 오로 cost는 둘 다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렇다면 영향을 주는 구간들은 슬라이드에서 표시된 주황색 구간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구간들에 대해서 우리가 세운 점화식에 따라 모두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root의 maximum node는 그대로 오입니다. 다음 와이 투 값도 보겠습니다. 이번에 와이 투 값은 오입니다. 해당 금광은 삼, 오, 삼입니다. 이번에도 이전 과정과 같은 방법으로 영향받는 구간들에 대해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영향받는 구간들은 모두 주황색으로 색칠하였습니다.
이제 처음으로 의미 있는 비교가 나옵니다. root에서 left child의 rsum 더하기 right child의 lsum이 칠이 나와 답을 갱신해줍니다. 해당 값은 root의 rsum 정의와도 맞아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전 방법들과 똑같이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도 y값이 칠인 금광이 두 개이기 때문에 같이 업데이트를 해줌으로써 같은 x값임에도 불구하고 선택 여부가 달라지는 모순을 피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종 금광인 일 콤마 팔 콤마 이를 업데이트 해줌으로써 해당 y가 이인 케이스에 대해서 가장 좋은 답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와이투가 pn 점 y일 때 root의 maximum sum이 무조건 답이 아닙니다. 모든 와이투가 업데이트를 할 때마다 root의 maximum sum은 하나의 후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쉽게 말해 와이투가 바뀌면서 root의 maximum sum이 작아질 수 있습니다. 조금 복잡한 문제였으나 여러가지 고찰을 통해 문제를 조금씩 변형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index tree 또는 segment tree로 풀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풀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